앉아서요?
아, 기대.
아, 너무 무서워요. 진짜.
환자들의 원래 반응이 이래. 너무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원장님, 오늘 뭐 해요?
아, 오늘 우리 직원이 목주름이 좀 조금 있어. 그래서 오늘 직원 목주름 좀 시술 좀 해주려고.
아, 그럼 어떤 시술 하시는 거예요?
우리 목주름에 할 수 있는 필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내가 쓰는 것 중에 벨로테로라고 하는 것 중에 좀 물성이 굉장히 얇은 걸로 해서 이 목주름, 나 사실 목주름이 좀 있는데 이 가로주름, <laughs> 야, 지금 마취 다 발라놨으니까 좀 바로 가서 찍어보자 그럼. 이렇게 갑시다. 사람들이 내가 되게 땅콩한 줄 알아. 요만해 보이나 봐, 키가. 나 키 큰데 그래도. 나 피디님보다 크지? 얘기하라고. <laughs> 오늘 요 벨로테로라고 하는 걸로 할 거고, 사실은 벨로테로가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긴 한데 지금 사실 이게 제일 지금 목주름에는 제일 핫한 것 같아. 그리고 효과도 제일 좋고. 그래서 오늘 이거 리도케인이라는 게 들어있어서 조금 덜 아프긴 한데 아마 우리 직원은 엄청 쫄아 있을 거야 아마도. 일로 와.
마취가 풀려.
<laughs> 뭘 풀려?
아, 꺼지면 아파요.
안 아파. 일로 와. 앉아.
아, 너무 진짜 무서운데요. 아, 진짜 무서운데. 제가 심박 측정하면 뭐.
야, 이것 때문에 심박수 해봐.
아, 무서워요. 진짜.
환자들의 원래 반응이 이래. 너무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아, 살려주세요.
일단 목주름 보여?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니야. 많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가로주름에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술 자체는 이렇게 지금 세 줄이 있거든. 너 핸드폰 많이 하지?
네.
으이구.
높은 베개 많이 잡아가지고.
그치. 자랑이다. 그래서 이쪽 부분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계단 못 들어갈 것 같아. 일단은 너무 주름이 많아.
그쵸?
너무 많아.
아, 무서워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해서 할 건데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을 거야. 일단 아까 얘기한 대로 벨로테로로 할 거고, 그리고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해줄게. 이렇게 살짝 내려볼까 아래로? 따닥. 아파?
아니요, 괜찮아요.
거봐. 이거 많이 안 아파.
많이 안 아프지?
네.
얼마마다 한 번씩 하는 게 좋아요?
얘네들은 맨 처음에는 한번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좀 지켜보면서 이 히알루론산 필러가 안에서 좀 퍼지는 것들을 좀 지켜보는 게 사실은 중요해. 근데 하고 나서는 한 달 정도 있다가 재시술을 한 번 더 하고, 그러면 그 전에 들어간 것들이랑 같이 얘네들이 섞이면서 패임을 메꾸는 작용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보통 한 달 간격으로 2번에서 3번 정도 하는 게 내가 환자분들한테 치료해본 결과는 가장 좋기는 해.
다른 곳들은 어떤 시술하는 게 좋아요?
일단은 이거 하고 조금 있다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줄이 이렇게 있는 위아래로 스킨 보톡스라는 거를 좀 놔서 얘네들도 스킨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스킨으로 들어가서 얘들이 약간 좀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지금 얘네들은 패여져 있는 곳을 메꾸는 거고, 패여져 있는 곳을 메꾼 다음에 위아래로 얘네 스킨 보톡스를 놓으면 전반적으로 조금 펴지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스킨 보톡스랑 같이 하는 게 좋고, 지난번에 우리 뭐 했지 목적에?
하이프 장비랑 탄력 쪽 했었어요, 이거.
그치.
네.
지난번에 하이프 쪽으로 우리 V로도 했었고, 그리고 텐세라도 했었고, 그러니까 늘 얘기하는 초음파, 탄력 장비 중에 초음파를 이용해서 이제 목 쪽에 좀 쏴주고, 또 고주파 장비 올리지오라고 하는 거나 아니면 써마지 같이 해주면 효과가 훨씬 더 좋긴 하지.
텐스라도.
보통 우리가 이거 하나에 1cc가 들어있는데 지금 거의 한 0.7cc 정도 썼거든. 그래서 하나 정도 다 쓰면은 한 번 정도 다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지금 안 아파.
진짜 안 아파요. 그냥 진짜 이 가운데 쪽만 조금 따끔한 정도?
괜히 징징거렸지. 창피하지?
네.
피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혈관 사고가 나거나 그럴 확률은 굉장히 적어 사실은. 그래서 너무 사실은 가장 두려워할 것 중에 하나는 그냥 멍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멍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고, 근데 지금 우리가 가을철이 되면서 옷이 좀 두꺼워지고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옷으로 좀 적절하게, 여름에 하면은 가릴 방법이 별로 없어. 근데 사실 지금은 전반적으로 좀 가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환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패여져 있는 곳은 이런 식으로 메꾸고, 그리고 스킨 보톡스로 펴고, 근데 전반적인 이 laxity, 그러니까 이 탄력 자체는 아까 얘기했었던 그런 탄력 리프팅으로 같이 좀 해주면 효과가 훨씬 좋기는 하지. 이렇게 이 lump가 이렇게 올라오거든. 그래서 lump들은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서 잘 퍼지게끔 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여기 미안해, 좀 멍 좀 들었을 것 같아.
아, 괜찮아요.
여기 좀 뻘긋뻘긋하게 또 보이긴 하지. 이렇게 주사바늘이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이 정도의 멍이 좀 들 수 있으니까.
이것도 멍이 약간 스킨보톡스처럼 점같이 나와요.
그렇지. 점처럼 좀 들 수 있고, 이제 하는 거는 스킨보톡스. 이렇게 패여져 있는 곳은 아까 적절한 필러로 좀 채우고, 그리고 그 위아래로 스킨보톡스. 스킨보톡스도 지금 우리 직원은 뭐 소중하니까 지금 제오민 걸로 하고,
감사합니다. 음,
근데 목이 얼굴보다는 안 아프지.
안 아파요.
<clears throat> 왜냐면 더 늘어날 만한 공간들이 더 많기 때문에 훨씬 덜 아픈 건 사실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위아래로 이렇게. 이거 시술비는 월급에서 깎게.
네?
아, 나도 이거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이 불룩불룩한 건 언제 없어져요?
얘네들 스킨 보톡스인데 얘네들이야말로 한 1시간?
네.
그치?
하루 안엔 다.
하루 안에 다 빠지기 때문에 얘네들 때문에 큰 지장을 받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야 아마도. 오케이, 이렇게 해서 튀어나온 데 좀 잡아주고. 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됐어. 생각보다 진짜 너무 안 아팠어요.
안 아파.
너무 좋.
제대로 안 하지?
<laughs> 음.
근데 스킨 보톡스니까 얘네들 자체는 사실 금방 없어지니까 괜찮을 거고, 하자마자 드라마틱하게 확 펴지지는 않아. 확실히 펴지진 않지만 계속 회가 거듭될수록 아까 얘기한 대로 몇 달 간격으로 몇 번?
한 달 간격으로.
한 3번 정도 하고, 그리고 나면 서서히 펴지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다음번에 혹시 필요하면 우리가 시술 효과가 어떤지도 한 번쯤은 다뤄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 필러가 한 달에 세 번
한 달 간격으로 3번 정도 그렇게 해서 나중에 필요하면 또 얘기해. 우리 병원 복지가 괜찮지.
너무 좋아요, 저는. 목소리 없어지는 그날까지 여기서 일할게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내 생각보다 진짜 너무 안 아팠고, 그냥 좀 따끔따끔 거리는 정도? 근데 필러는 진짜 많이 안 아팠어요.
막 이게 아픈 게 1에서 10이다. 1이 가장 안 아프고 10이 제일 아픈 거면 어느 정도인 거야?
저는 1이요.
그치.
그냥 그러니까 무서운 것도 그냥 약간 바늘 그래도 막 그 띡띡 소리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약간 긴장하게 되는 거지. 아프진 진짜 안 아파요.
그래도 마취연고를 한 몇 분 정도 발랐지?
저 한 2, 30분 정도 바르면 될 것 같아요.
2, 30분. 근데 마취연고는 시간에 비례하기 때문에 만약에 1시간 정도 바른다 그럼 조금 덜 아프게 되고 하니까 그거는 오셔갖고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그 통증에 예민한지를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근데 보통은 30분 이상은 이제 발라놓으니까 그 정도 하면은 지금 요 정도로 괜찮을 것 같고, 스킨 보톡스는 어땠어 여기?
솔직히 스킨보톡스는 조금 그 필러보다 아팠어요. 근데도 참 얼굴에 하는 것보단 안 아파서 참을만 했어요.
그치.
심지어 저는 약간 마취가 지금 거의 빠져가는 그건데 필러는 진짜 안 아팠고 스킨 보톡스도 그냥 원래 약물 퍼질 때 좀 더 아프니까 그때만 좀 아팠어요.
그치. 생활 습관을 많이 교정을 하고 하면서 이런 시술에만 사실 우리가 너무 의지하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해나가면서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나도 그렇고 시술하면서 계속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목 스트레칭 잘하고, 그리고 누워있을 때 핸드폰 할 때 자바라든 저런 마운트든 달고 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목주름에 대해서 탄력 리프팅 말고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긴 했는데, 더 궁금한 거 있거나 혹 특히나 이런 통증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궁금한 게 있거나 하면 아래 댓글에 댓글 정도 남겨줄 수 있잖아.
네, 원장님 아이디어 가지고 <laughs> 답글 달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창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